어, 지금 다니고 있는 대기업에서 멈추지 않고 커리어를 계속 업그레이드 시키고 싶은 현직 대기업 팀장과의 상담 내용을 공유합니다. 규모가 어느 정도 되는 기업에 근무하면서 자신의 향후 커리어 패스에 대해 고민하시는 분이라면, 특히 글로벌 스타트업 기업으로 옮겨가시고 싶은 분들이라면 영상을 보시면서 비슷한 방식으로 자신의 현재 상황을 파악하고 대안을 같이 고민해 보시길 권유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커넥팅닷티비의 장프로입니다. 어, 이번 영상에선 사십 대 중반의 대기업 팀장과의 상담 내용을 공유할까 합니다. 회사를 계속 다니는 게 맞는지, 미래를 위해서 지금은 뭘 고민하는 게 맞는지 총체적인 고민에 빠진 분이셨는데요. 처한 상황을 객관적으로 파악하고 대안을 내는 과정이 다른 분들에게도 도움이 되실 것 같아 신분이 드러나지 않도록 정보를 적절히 sanitize해서 상담 내용을 공유할까 합니다. 이분을 편의상 A씨라고 하겠습니다. 어, A씨는 회사를 나가야 하는 상황에 처해 있다거나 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반대였는데요. 처음부터 계속 인정받는 핵심 인력이었고 지금도 그런 상태였습니다. 최근엔 새로운 사업을 모색하는 사업부의 총괄 리더까지 맡은 상태였습니다. 지인을 통해 제게 연락을 했던 이유는 회사가 나의 영원한 안식처가 될 수 없다는 사실을 최근에 뼈저리게 느꼈기 때문이었는데요. 롤모델처럼 생각하던 유능한 임원분 한 분이 능력과는 무관하게 정치적인 이유로 회사를 나가면서 나라고 저렇게 되지 말라는 보장이 없다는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그런 상황에서 난 지금 뭘 하고 있어야 하지 하는 생각이 들었다는 거죠. 저는 A씨의 이직 혹은 커리어 관리와 관련된 상황을 크게 세 가지 관점에서 파악하고자 했습니다. 첫째는 현 회사를 얼마나 다닐 생각인지, 인생 이모작에 대한 생각이나 준비는 되어 있는지 등의 직업을 바라보는 성향에 대한 부분이었고요. 둘째는 이직이나 창업을 하는데 원동력이 되거나 혹은 걸림돌이 될 수도 있는 경제적 상황에 대한 부분이고요. 세 번째로는 이직에 필요한 핵심 역량과 현재 하고 있는 일에 대한 부분이었습니다. 첫 번째로 직업을 바라보는 태도와 선호도 등 개인적인 성향에 대한 부분입니다. 개인적인 성향 파악 대상 일 번은 경제 수명에 대한 인식 부분입니다. 이분은 현재 회사에서 인생 전반의 경제활동을 마무리 지을 때까지 계속 다닐 수 없다는 사실을 명확하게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설령 임원이 된다 해도 오십 대 중반에 퇴임을 해야 하는데 오십 중반에 경제활동을 영원히 중단한다는 건 말이 안 되고, 따라서 이 회사에 이어 그 다음 새로운 회사에서의 생활을 준비해야 하는 것은 필수라는 사실을 정확하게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임원이 되기 전이라도 필요하다면 이직을 할 의사가 있었습니다. 개인적인 성향 이 번, 실무에 임하는 태도 부분입니다. 한번 관리자가 되면 실무에서 손을 놓거나 하지 않으려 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내가 이 짬밥에 보고서 타이핑하냐 라면서 파워포인트엔 절대 손을 안 대고 빨간 펜 선생님 역할만 하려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생수통 올리는 것도 꼭 밑에 사람 불러다 시키곤 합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들은 탁월한 무언가가 따로 있지 않으면 시장에서의 생존력은 많이 낮다고 봐야 합니다. 본인을 보좌해주는 인력이 없으면 퍼포먼스를 못 내기 때문입니다. 다행히 A씨는 완전 실무형 스타일이었습니다. 개인적인 성향 삼 번, 테크니컬한 백그라운드 부분입니다. 관리자로서의 리더십 역량이 있어도 실무자로서 테크니컬한 역량이 없으면 운신의 폭이 굉장히 좁아질 수 있습니다. 특히 이분이 지향하는 글로벌 스타트업에서 서바이벌 하려면 테크니컬한 역량이 필수입니다. A씨는 이 또한 굉장히 탁월했습니다. 이를테면 분석 솔루션 사용이나 프로그램 코딩이 실무자들과 견주어도 모자라지 않고 최근까지 일을 해왔다고 합니다. 나이를 먹어서도 관리나 정치보다는 실무형 업무를 직접 하는 것을 더 선호한다고 했습니다. 경제적 상황 부분은 이직이나 창업을 할 때 수익이 나지 않아도 하던 일을 일관되게 계속할 수 있게 해주는 에너지 혹은 경제적인 뒷받침을 의미합니다. 이 부분이 든든하면 리스크가 있는 새로운 사업을 벌일 수도 있고 수입이 낮아도 정신적 만족감을 주는 직업을 선-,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저희 이전 동영상 성공할 때까지 버틸 수 있는 역량 파악하기 존버 체크리스트에서 언급했던 내용들이기도 합니다. 경제적 상황 일 번은 배우자의 경제활동 여부인데 A씨의 배우자는 전문직은 아니지만 아주 안정된 직장에서 A씨만큼 수익을 창출하는 분이었습니다. 경제적 상황 이 번은 부동산 보유 여부인데 A씨는 시세가 꽤 나가는 아파트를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경제적 상황 삼 번은 현금성 자산의 규모인데 배우자의 급여 활동이 없어도 일, 이 년은 생활하는 데에 지장이 없을 정도의 현금성 자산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경제적 상황 사 번은 배우자의 이직이나 창업에 대한 동의 여부인데, 경제적인 상황이 좋아서인지 A씨의 배우자는 새로운 직업을 찾기 위해 준비 기간을 가지거나 급여가 낮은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것에 대한 거부감이 없고 오히려 정서적 만족감이 높은 삶을 위해서라도 그런 시도를 적극적으로 지지하는 스타일이라고 합니다. A씨는 개인적인 성향에 이어 경제적인 상황에 있어서도 창업을 하거나 이직을 시도하기에 아주 좋은 조건을 갖춘 것으로 파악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어서 설명드릴 세 번째, 현재 하고 있는 일과 핵심 역량 부분을 파악하는 가운데 이직이나 창업보다는 현재 하고 있는 일에 집중을 하는 것이 더 좋을 것 같다는 결론을 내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현재 하고 있는 일과 핵심 역량 부분은 영상의 길이가 길어서 여기서 그만 끊고 이어지는 영상에서 계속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